자, 안녕하세요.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업데이트 노트가 나왔습니다. 자, 신규 아바타가 나옵니다. 요거는 모든 피해 십 퍼센트가 붙는 겁니다. 모든 피해 십 퍼센트. 이제 활 같은 경우에는 활 전용, 뭐 지팡이면 지팡이 전용. 그래서 모든 피해 붙는 패시브 스킬 보유하고 있는 거고, 자, 이렇게 아바타 소환이 나오고, 그 다음에 강철의 결의 원리, 결의 원리 소환 해가지고 오십오 회마다 보상이 나와 있고, 오십오 회 때 주는 요거 있죠. 요런 것들. 요런 것들은 희귀부터 영웅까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 그냥 희귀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것 같고, 요거 요거 해서 중복으로 얻어가지고 뭐 또 해라 뭐 요런 느낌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리핀 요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요게 끝이고, 사실 내일 봐야 될 거는, 자, 휴대폰 번호 확인 시스템 추가, 요거 자기 본인 인증이죠. 그 다음에 일부 직업 스킬 회복 및 보호막류 효과 적용 수치 조정, 요렇게. 그 다음에 일부 직업 전문화 스킬 효과 밸런스 조정, 어, 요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없고, 그래서 요렇게 끝이고, 어, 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제가 스킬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, 각인은 뭔지 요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제 캐릭터 전체적인 상황을 빠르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장비입니다. 장비는 전설 바피감 붙은 것들로 이렇게 세팅해놨고, 망토는 바피감 붙은 거 칠 강, 그 다음 무기는 공속 명중 붙은 거 십 강, 그 다음에 액세서리들, 그 다음에 쌍방관 이렇게 해가지고 끼고 있고, 자, 그 다음에 스택 같은 경우는 백 가지 딱 만들어 놨습니다. 백 가지 만들어 놔서 삼십오, 삼십오, 삼십 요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무기 특성 스킬이죠. 요거는 여러분들이 전체 보기 하셔가지고 여기서 바로 찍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따라 찍으시면 됩니다. 이거 공격력까지, 명, 그거 치명타까지. 이거는 치명타 명중 올려주는 거. 그 다음에 요거는 화살비 이제 광역 상향할 때. 그 다음에 요거는 속사. 그 다음에 공격력. 그 다음에 이거는 방관 있는 걸로 중간에 뚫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공격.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mastery에서 방어구는 이제 판급 팔십일 찍고 나머지는 한 개도 안 찍었습니다. 사십일에서 멈춰져 있죠. 그래서 요렇게 딱 찍어놨고, 어, 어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헌터 오백오십삼 레벨. 요거는 제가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올릴 수가 없고, 사실 올리더라도 요거를 활용할 수 있는 곳이 사실 없습니다. 지금 뭐 월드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드라카스 하산에서도 그렇고 지금 물약을 안 먹고 다 사용하거든요. 근데 물약을 먹는 데가 지금 바르바스에서 검은 오르 캘 때인데, 검은 오르 캘려면 어, 명중이 좀 딸려가지고 경험치를 너무 적게 먹거든요. 뭐 한 한 시간에 이억이었나? 그 정도 먹는 것 같은데, 지금 당장 붉은 억새 여기서 사냥하면 한 시간에 육억 나옵니다. 육억. 근데 물약을 한 개도 사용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해서 어, 검은 가시 영웅 먹고, 그 다음에 전설템 먹고, 그 다음 파템 무기 좀 비싼 거 활이나 그 다음에 단검, 석궁 요런 거 먹어가지고 파는 게 훨씬 더 괜찮아가지고 요렇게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검은 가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팔았는데 지금은 제가 그냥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. 분해해가지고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아바타는 요거 오르카 공격 속도 십 퍼센트 올려주는 거, 그 다음에 탈 것은 라리푸가, 그 다음 호무는 평온이 삼 세 이제 추가 mastery 해가지고 요거 개개네죠. 개개네 요거 끼고 있습니다. 나중에 개개네 똑같은 거 만들어지면 합성해가지고 이제 사 세로 올릴 겁니다. 자, 아이템 기록은 오백구십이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성물 구십일, 칠십이, 육십삼, 아, 육십사, 이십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구십 찍었는데 또 일 레벨 올렸습니다. 일 레벨 올렸고, 다이아는 모이면 파템 사가지고 분해해서 쭉 올리고 있고, 자, 그 다음에 각인 같은 경우에는 방관 육십팔 찍은 거 요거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바피감이랑 몸바피감이랑 합쳐가지고 십일 점 이 퍼센트, 그 다음에 요거는 공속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유업 있는 것들 맞춰가지고 끼고 있는 거 대충. 요거는 나중에 한번 조정을 해야 됩니다. 어, 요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. 어, 요게 끝입니다. 제 캐릭터의 전체적인 상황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하는 게 이제 임무 있죠. 임무. 임무 받아가지고 클리어하는 거. 그 다음에 던전 시간의 조각 매일 오백 다이아 주고 충전해서 두 시간 돌리는 거. 나머지는 그냥 여기서 계속 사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그냥 이십 시간 넘게 던져놓고 놔두고 뭐 전설템 나오면 올려가지고 팔고, 그 팔린 걸로 또 파템 구매해가지고 파, 그 분해해가지고 요거 성물 올리고, 그 다음에 탈 것 같은 경우에는 등자 오픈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다 오픈했고, 나머지 오픈하려면 이걸 full max를 찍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세마라를 안 하잖아요. 시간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어, 못하기 때문에 게임사에서 이벤트로 주는 것들로 이게 max가 찍힌다면 그때 올릴 겁니다. 지금 이건 있거든요. 지금 오십 개 넘게 있어가지고 그때 되면 올릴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